뉴스 속의 궁금한 점을 해결해 드립니다. 양방향 소통 뉴스 댓글 탐구 생활 지금 시작합니다. 얼마 전 어지럼증의 다양한 증상과 원인에 대해서 알려드렸는데요. 한 시청자분이 특별히 재발이 잦은 어지럼증도 있나요? 라고 궁금증을 남겨주셨습니다. 네, 그러게 말입니다. 특히 어떤 질환이 재발하기 쉬운지 궁금한데요. 교수님.
재발이 흔한 어지럼증으로는 말초성 어지럼증의 한 종류인 메니에르병이 있습니다. 귀 안쪽의 전정기관에 들어있는 림프액의 압력의 변화로 어지러움증이 발생하는 병인데요. 쉽게 치료하기가 어렵고 몸 상태에 따라 재발하기가 무척 쉽습니다. 또한 정신적 요인에 의한 어지러움증 역시 스트레스 조절이 안 된다면 자주 재발할 수 있겠습니다.
네, 그렇군요. 적절한 스트레스 관리와 컨디션 조절이 중요하겠네요. 매해 이맘때면 산에서 독버섯을 먹고 중독되는 환자가 발생합니다. 그래서인지 색이 화려하면 독버섯이고 벌레 먹은 흔적이 있는 버섯은 먹어도 되죠? 라며 궁금해하는 분들이 계셨습니다. 그게 정말일까요?
보통 버섯의 색깔이나 벌레가 먹은 정도는 그 버섯이 발생하는 지역의 환경이나 기후에 따라서 많이 달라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보통 그 버섯의 색깔이 화려한 거는 독버섯이고 벌레가 먹은 건 식용버섯이라고 하는 속설은 믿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보통 그 어린 독버섯 같은 경우 식용버섯하고 아주 유사한 버섯들이 아주 많고.
네, 전문가가 아니면 구분하기 쉽지 않다고 하니까요. 야생버섯 먹지 않는 게 좋겠습니다. 최근 미세먼지가 다시 기승을 부리면서 밖은 물론이고 집안까지 안심할 수 없는 상황이 됐습니다. 그러다 보니 방충망에 낀 미세먼지를 어떻게 청소하면 좋을지 고민하는 분도 계셨는데요. 그럴 땐 먼저 방충망에 신문지를 붙이고 식초를 희석한 물을 흠뻑 뿌려준 후 30분 정도 기다리면 되는데요. 신문지의 잉크 입자들이 먼지를 엉키게 하는 역할을 해서 이 물질을 효과적으로 제거할 수 있다고 합니다. 궁금해서 참을 수 없는 과학적 호기심들 YTN 사이언스 페이스북에 댓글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댓글 탐구 생활이었습니다.